안녕하세요. 우주일의 절기뉴스 강백호입니다. 강감찬 학술제를 맞아 이번 절기 대설은 공개 방송으로 진행됩니다.
와!
안녕하세요.
이번 대설은 강감찬TV 전 직원이 출동했습니다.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유나부터!
저는 강백호에서 말 안 하는 이달팽입니다.
평소에 말하는 걸 본 일이 좀 드물죠. 희귀. <laughs>
말하는 달팽이 못 보셨죠?
네, 저는 아직 지느러미처럼 유연해지지 못한 지느러미입니다.
유연한 것 같은데. 춤출 때?
춤출 때?
이죠.
이거.
저는 거북목을 가진 거북인입니다.
굉장히 지금 등을 꼿꼿하게 폈는데.
나 요새 <laughs> 공부할 때 최대한 이렇게 하고 있어.
일부러.
아, 진짜?
턱을 이렇게 밀고 이렇게 해서.
아니 그 백수로 산다 그거 영상 보고서
아, 나 충격 받았어.
나도 이렇게 있어가지고.
나 계속 이러고 있더라고. 아, 나 진짜 이런 줄 몰랐어.
아, 진짜 안 예쁘더라. 야, 오빠는 못 봤어.
유정 언니.
왜?
네, 나 백수로 산다 볼 때 내 부분만 봤어.
그래서 기분이 좋아진다는 거야, 자기를 보니까. 내가 노래 불러줬잖아. 텔레비전에 내가 나왔음.
전에 내가 나왔습니다.
괜찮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 와중에 유일한 무생물이 있는
토마스는?
토마스? <laughs> 살아있잖아 걔.
살아있어.
말도 해.
살아있는 기차야.
눈동자도 굴리잖아.
맞아.
네, 안녕하세요. 천진반 이유정입니다.
왜 천진반이에요?
제 3의 눈을 가지고 싶다고 했는데 아직 생길 예정은 없나 봅니다.
학술제 좀 그려놓자.
싫어, 영상을 가져라.
이렇게 가려놨다가 이렇게.
합성해, 합성해, 합성해.
합성. 아, 그래, 합성하라. 차라리 합성을 해라.
합성권 주시나요?
붙이는 게 쉬워.
생각 좀 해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돌진하는 남자영입니다. 아, 고등학생입니다.
와.
고맙다.
긴장했어.
안녕하세요. 저는 황조롱이 김석연입니다.
왜 황조롱이죠?
황조롱이 제가 조롱을 잘해서인데 요즘도 계속 잘하고 있는 것 같아요. 잘 연마하고 있어요.
앞으로도 쭉.
네, 잘하고 있죠.
잘하고.
달팽이가 말했다.
와, 많이 늘었어.
달팽이 잘한다.
말만 해라.
말문이 트였어요.
걱정된다. 이거 오늘 재밌는데? 아, 그냥 했어도 재밌었겠네.
그냥 했었어. 이거 우리 가서 다시 막 하려면
그러니까 막 괜히 막
식상해서 못 말하고 막.
괜히 막 거짓말하는 거 같아.
아무도 안 웃는 거 아니야? 이제 그때 가서는 재미없어가지고.
너 왜 안 해? 막. 너 차례잖아.
달팽이 왜 말 안 해?
아, 오늘 이렇게만 하면 돼. 괜찮아.
그래.
괜찮아.
긴장을 푸는 거로 생각해야겠다.
응.
토마스의 판소리를 먼저 듣고 가겠습니다. 제목이 뭐죠?
태평가입니다. 네, 바로 시작하도록 할게요. 짜증을 내어서 무엇하나, 평화를 바치어 무엇하나, 속상한 일도 하도 많으니 울기도 하면서 살아가. 니나노 일일이야 일일이야 니나노 얼싸 좋다 얼씨구 좋아 강감찬은 이리저리 벌벌벌 절기 뉴스에 날아든다.
대박. 네. 아, 정말 잘 들었고요.
어쩌죠? 저희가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고 편집을 잘해서 항상 공개 방송은 처음이라.
네. 너무 할 때 편집이 있어서 이게 굉장히 마음 놓고 그냥 막 던지는데 어찌할 바 모르겠네요. <laughs> 이인이 이제 뭔가를 할 텐데 준비를 하느라 좀 걸리나 봅니다. 잠깐만 기다려주시고요. 네.
정사초 불 밝혀라 잊었던 남분이 다시 돌아온다.
다시 돌아온다.
일일일일이야. 됐나요?
대설은 <laughs> 1년 중 눈이 가장 많이 내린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입니다. 겨울에 내리는 눈은 봄 가뭄을 예방해주고 또 겨울에 뿌리 내린 보리가 얼지 않도록 막아준다고 합니다. 겨울철 차가운 기운과 건조한 기운에 생명이 <laughs> 겨울철 차가운 기운과 건조한 기운에 생명이 <laughs> 뭐지?
생명이 몸 안에 불과 물을 <laughs>
생명이 몸 안에 불과 물을 잃지 않으려고 <laughs> 몸을 웅크리고 잔뜩 웅크리고 한겨울을 견뎌낸다고 합니다. 이때 내리는 눈은 만물을 포근하게 덮어주는 그런 따뜻한 이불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이런 대설은 <laughs> 12월 7일 전후로 시작되는데요. 내일 대설이 시작되니 이번 절기 뉴스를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네, 대설은 거지가 빨래하는 날이라고 알려질 만큼 눈이 내려서 포근하다고 하는데요. 이 말을 듣고서 저희는 좀 의아했어요.
맞아, 눈은 차갑잖아요. <laughs> 눈이 차가운데 왜 <laughs> 포근하다고?
네, 왜 포근하다고 하는지. 소설 올 때 눈 왔을 때 좀 추웠잖아.
네, 그때 엄청 날씨가 추워졌었죠. 저희 첫눈 왔을 때가 소설이었는데 그때 따뜻하지 않았던 것 같은데 어째서 그럴까, 따뜻할까 이런 생각을 했었죠.
그래서 저희는 한 사람을 떠올렸죠. 누구죠?
추요.
<laughs> 추가 그 예전에 보드 선수를 했던 그 경험이 있어서 눈에 대해서 잘 알 것 같아서 예, 특파원을 준비했습니다. 자, 달팽이 씨.
네, 제가 제1대 절기뉴스 MC이기도 하셨던 추승현 쌤을 인터뷰하러 현장에 나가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추승현 씨. 눈이 오면 정말로 날씨가 따뜻한가요?
네.
여기?
카메라 뒤에서.
눈이 오면 정말로 날씨가 따뜻한가요?
아, 네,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네, 제가 강원도에 살아서 이걸 알고 있는 건 아니고요. 강원도에서도 항상 일기예보를 챙겨보고 이렇게 숫자로 돼 있는 그 온도를 보는데 저희는 네, 저희가 몸으로 느끼었다기보다, 그러니까 저희가 보드를 타다 보니까 항상 이렇게 관찰을 많이 하잖아요. 오늘은 제발 눈이 와서 좀 쉬자 이렇게 많이 생각을 하는데, 그래서 그렇게 좀 눈이 올 때쯤에는 온도가 조금 높고, 그리고 눈이 오고 난 후에는 항상 갑자기 확 떨어지고, 그런 거를 그냥 관찰을 한 거지. 네, 강원도에 살아서 이걸 아는 건 아니고요.
거듭 강조.
강원도 인터넷도 잘 되고 전화도 통하고 좋습니다.
네, 사실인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눈은 씨앗을 포근하게 덮어주는 따뜻한 이불 역할을 해준다고 합니다. 씨앗이 한 겨울을 잘 버틸 수 있도록 도와주는데요. 가을에 이제 열매가 숙살지기로 떨어지고 이제 그 열매에 있던 씨앗이 땅에 머무는데 이 한겨울을 정말 잘 버텨야지 봄에 새로운 싹을 피울 수 있다고 해요. 겨울에 우리도 이제 내 안에 있는 에너지, 힘 이런 것들을 잘 비축하는 그런 시기가 되어야 된다고 합니다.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뭐가 있을까요?
동의보감을 공부하시잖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네.
제가
상당히 준비된 것 같은데.
제가 올해 이제 동의보감 세미나를 했었는데 거기에서 그 정을 잘 보존하는 게 겨울에 중요하다는 얘기가 있어서 거기에 관련된 구절을 좀 가져왔거든요. 그래서 좀 읽어드리려고 해요. 이제 읽어드리겠습니다. 군자는 몸과 마음을 깨끗이 하고 거처를 깊이 가리며 몸을 편안하게 가져 아름다운 음성과 아름다운 색을 멀리하며 즐기고 좋아하는 것을 금하여 육체와 정신을 평안하게 가지고 이를 고요하게 하고자 함으로써 음과 양의 조화가 이루어지기를 기다린다 라고 적혀 있습니다. 여기서 되게 흥미로웠던 게 아름다운 음성과 아름다운 색을 멀리하라 약간 이런 말이 인상 깊었는데요. <laughs> 네.
어떻게?
마음이 이제 혼란스러워지니까 자기 정기를 빼앗기니까 <laughs> 그런 게 아닐까 그런 생각이 좀 들었는데 네. 좀 평온하게 이 기운을 좀 양기를 잘 보존해야 된다 약간 이런 의미인 것 같아요.
저 학술제 끝나면 영화 보러 다니려고 했는데
그니까.
대설이 안 돼, 안 돼.
보헤미안 랩소디가 그렇게 재밌다던데.
요즘 그 음악 많이 듣는데.
저 내일부터 못 듣는
대설 보기 전에 빨리 봐요.
네, 이번 대설을 어떻게 보내느냐가 이제 내년에 봄에 어떻게 씨앗을 틔울지 결정되니까 알아서 저희들 <laughs> 생각을 해보시고요. 네. 네, 대설에는 이런 씨앗들이 무럭무럭 자랄 수 있도록 힘과 에너지를 잘 비축을 해야 합니다. 활동을 다시 시작할 봄이 오면은 폭발적인 에너지를 <laughs> 갖출 수 있도록 말이지요. 그러면 시간도 되었으니까. <laughs> 이제 막 시작한 것 같은데 저희가 아쉽게도 30분밖에 배당을 안 받아서
언제 본론이 들어가나?
이것으로 대설 절기 뉴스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절기에 만나요.